예 오늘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어. 이게 뭐죠? 치킨 양송이 버섯 크림 아, 소스. 아, <laughs> 치킨 양송이 크림. 이거 녹색은 뭐죠? 치금치. 시금치. 시금치. 네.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우주 우주 아빠 먹방하는데 l <laughs> d 와 o 다 우리 우주가 있어야지 또 먹방하는데 그 l l o Would you? I said it to m o p a n g a 음. 오늘은 <laughs> 다 먹었어? 아, 누가 어디지? 아 이거예요. 우와, 채짠지입니다. 음. 새 짠지와 이건 뭐죠? 고들빼기 이런 거 미국에서 진짜 이런 걸 먹다니 진짜 야. 어이구 우주야 어이구 아빠 심장 떨어질 뻔했다 <laughs> 아빠 심장 떨어질 뻔했다 소리 <laughs> 아빠 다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 우주가 그떤 미는 줄 몰랐네

I woke m y e s t e r d a y morning I didn't eat anything. 와. 엄청 맛있네요. I'm 110. I'm 110. I'm like 90. I've made it from 108 to 110.

먹고? 어때요? 그 먹어. 어, t f r 도싸 먹고. 고소합니다몇 살? 진짜. e like <laughs> like <laughs> oh, no, no, no. t you s o want it. 아, go go go. 아, go go a strudel, an apple pie strudel. a 배우는 진짜. 이거 뭐. 알았어. 아볼리테스. 뭐. 엄마가 또 언제 알아서 하네. 아빠서. 자.

우주도 이거 먹어 볼까? 크림? 크림 치킨? 아빠가 좀줘 볼까요? 와. 음, 사실 sweet. 그냥 버터? 그냥. 어때? 크림 치킨 우주 너무 맛있어. 아, 맛있어? 더 줘요? 아. 맛있구나 이 크림 치킨이 우주. 자. 안더가네 아, 음, 이래네, 우리 우주가. 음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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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줄까썰줄까요 아? 어? 어째 물병이 어디 갔나? 자 음. 아이고 떨어졌네 안됐다 자. 음아들이 버섯 만나마 음. 장난 한게나왔나 음. 아빠가 버섯 좋아하는 걸 알고 버섯을 남겨줬구나. I'm n o 더 있어 지금 if 응, 치킨 u r e going 나도 먹을 먹어. 먹어. chicken. I'm g o i 다 먹었네? <웃음> 우주도? <웃음>